아, 이 나무가 부빙가입니다. 부빙가 원자재고요. 원자재 이렇게 경매에서 우리가 이백 원자재 이백오십만 원짜리 백팔십만 원 폭탄 할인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부빙가 가공형 이백오십만 원짜리 백칠십만 원 폭탄 할인했습니다. 했고, 우리 요번에 우리 광주, 우리 인천이고 인천이고 우리 박람회고, 우리가 십이월 오일날 십이월 오일날 우리가 박람회 대전 컨벤션에서 박람회했습니다. 역시나 원자재 가져갑니다. 원자재도 경매하고, 우리가 부빙가는 나무의 엘엠에스입니다. 나무의 엘엠에스이기 때문에 제품 하나하나 제가 준비, 좋은 거 준비해서 가겠습니다. 부빙가는 이천오 년 일월 일일부터 가격 삼십 퍼센트 인상합니다. 아, 더 가고 우리 월계 이마트, 어, 이마트 트레이더스 지금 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월계 이마트 트레이더스 들어가 있고요. 우리가 십일월, 십일월 이십오일 날 우리 명지 이마트 트레이더스 들어가 있고요. 십이월 구일 월평, 월평 이마트 트레이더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십이월 오일 열 시부터 열두 시가 경매하고요. 꼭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는 우리가 좋은 나무를 항상 해서 소비자 하나하나 좋은 제품 나갈 수 있도록 항상 나무꾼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랜 시간 기다려왔어. Been waiting for a long, long time. 아, 너무 답답해. 이 기분을 어째. 기다리다 너를 찾아가. I just want some fun, fun, fun. So tell me where you at that. 바로 데리러 갈게. 너와 함께.
대양목재 나눔꾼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구독 꾹꾹!
구독 꾹꾹!